그건 이제 같은 동시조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S가 왔다, P가 왔다, T가 왔다, K가 왔다. 이거는 상비역, 이거는 상비것, 이거는 상기역. 그래서 스피드가 아니고 다른 스피드.
Speed.
네. 다른 다 스파이크.
Spike.
스파이크가 아니고 스피드가 아니에요. 자, 이것도 스트라이크가 아니고 다른 스트라이크.
Strike.
스테이크. 이렇게. 이것도 sky가 아니고 다른 sky.
Sky.
스키. 이렇게 돼요. 그래서 scar. 따라합니다. scar.
Scar.
R 사운드로 하고 까라 하는 거예요. 이 R 있죠. 따라합니다. scar.
Scar.
일음절 맞죠? 일음절 맞는데 스와 까는 이게 전부 다 동시조음이 되는 거.
Scar.
그래서 R만 F만 바꿔요. 따라합니다. 까.
Scar.
그러니까 여기에 S만 동시조음. 따라합니다. sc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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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카, 프 이러면 삼음절이 돼요. 따라합니다. scarf.
Scarf.
How much is this scarf?
How much is this scarf?
이 스카프는 이거는요. 이거하고 다음 것만 하면 오 대양 육 대주도 다닙니다. 이거 한 이십 분만 하면요. 여러분 온 세상에 다니면서 영어로 물건 다 사고 팔고. 왜? 정확한 상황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이게 안 돼가지고요. 온갖 그냥 난리 구슬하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합니다. 생생한 영어식 말.
생생한 영어식 말.
그걸 우리가 상황별로 있기 때문에 해버리면 바로 통하잖아요. 자, 저 스카프는 how much is that scarf? 시작.
How much is that scarf?
저거는 how much is that one?
How much is that one?
어떤 거예요? Which one?
Which one?
노란 거, the yellow one.
The yellow one.
그 이십사 점 구오 달러입니다. It's twenty-four ninety-five. 시작.
It's twenty-four ninety-five.
그 소리를 한번 들어보잖아요. 소리. 소리가 맞는가 안 맞는가. 자, 한번 들어보세요.
Grammar focus. How much is this scarf?
Scarf.
How much is this one?
이거 얼마예요?
How much is that scarf?
저 스카프 얼마예요?
How much is that one?
네, 저거 얼마예요?
Which one?
어떤 거요?
The yellow one.
노란 거요.
It's twenty-four ninety-five.
네, 그럼 이십사 점 구오 달러입니다. 소리가 맞죠? 자, 그럼 이거는 이제 복수 단수 말도 안 해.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뭐냐, 교묘하게 복수를 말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문법은 따른 언어는 모방이고 습관이다.
언어는 모방이고 습관이다.
그렇죠. 문법 따로 얘기하지 말자는 거지. 그래서 which one 그러다가 which ones 어느 것들요. 자연스럽게 넘어오잖아요. 이걸 해야 된다니까요. 자, how much are these gloves?
How much are these gloves?
장갑은 한 켤레 있어도 복수죠. 생리적으로. 자, 저쪽에 장갑은 얼마요? How much are those gloves?
How much are those gloves?
어떤 것들? Which ones?
Which one?
그요, 회색들. The gray ones.
The gray one.
그요, 십팔 달러입니다. They eighteen dollars. 시작.
They are eight dollars.
이것만 하면요. 이거 두 가지만 하면 이거 저거.